오늘은 많은 분들이 부담없이 청약할 수 있는 무순위 줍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송도 국제신도시에 위치해 있고요. 에프 이십 더샵 송도 프라임뷰입니다. 여기는 송도 내에서도 입지가 굉장히 좋고 일단 시세 대비해서 분양가가 엄청나게 저렴하게 나왔어요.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는 삼억 정도, 그리고 백칠 타입 기준에서는 사억 가까이 안전마진이 깔려 있습니다. 여기는 민영주택이고 비규제 지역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어서 당첨되고 나서 취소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인지 모르더라도 일단 당첨되고 나서 고민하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거주의무기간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지 않았습니다. 여기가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에 올라왔던 곳으로 입주한 지 꽤 된 곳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이십이 년 칠월에 입주했네요. 육백육십이 세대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전매 제한 기간이 완료가 됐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하고 나서 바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바로 전매하게 되면 세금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전세 이 년만 딱 돌리고 나서 비과세로 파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주택자는 십이억까지 이 년만 전세 주더라도 양도세 없이 비과세로 매도할 수 있습니다. 여기 청약 자격은 대부분 모든 분들이 해당이 되실 거예요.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되고요. 세대주 아니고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없으신 분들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한 세대에서 여러 명이 청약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나올 겁니다. 여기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그리고 공급 세대수의 다섯 배까지 예비 번호를 부여합니다. 공급 대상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백구, 백구 다시 이 번지에 들어오고요. 아파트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칠 층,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육백육십이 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잔여 물량 두 개가 나오게 됐고요. 입주 시기는 이십사 년 팔월에 바로 하셔야 됩니다. 일단 계약금 십 퍼센트 내고 입주 시점 팔월 이십육일 날 잔금 구십 퍼센트를 내셔야 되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돼요. 자, 일단 팔십사 씨 타입의 경우에는 이천오 동 삼백이 호로 저층이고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왔고, 백칠 비 타입은 이천일 동 이천백사 호. 여기는 동호수가 굉장히 좋아요. 멀리서나마 골프장이 보입니다. 분양가는 팔억 삼천오백으로 마찬가지로 저렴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발코니 확장비 구백, 천백 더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유상옵션 선택한 게 없습니다. 백칠 비 타입의 경우만 이 금액을 더 추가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팔십사부터 지금 불러지는 시세를 보면요, 최소 십억에 나와 있습니다. 고층 기준에서 십억이니까 진짜 보수적으로 접근한다고 하셔도 팔억 오천에서 구억 정도의 가치는 있어요.
여기 분양가가 오억 중후반이기 때문에 최소한 삼억 가까이의 메리트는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 전세도 볼게요. 근데 송도 지역이 전세 가격이 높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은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팔십사 씨 타입 전세 가격이 사억 육천이네요. 그러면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필요 금액은 일억이 조금 넘는 금액이 필요하게 됩니다. 뭐 기본적으로 취득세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하셔야겠죠. 뭐 대략적으로 일억이 조금 넘는 금액이 있으면 여기 당첨되고 나서 전세 주는 플랜으로 가셔도 됩니다. 전세 한 바퀴만 돌리셔도 수익이 엄청나실 거예요. 최근에 실거래가 이뤄진 걸 보면 이십사 년 사월에 구억 칠천오백에 팔십사 타입이 거래됐습니다. 십팔 층이었고요. 이때보다는 지금 부동산 분위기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시세가 살짝 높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세 맞춘 거 보면 가장 최근에 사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됐고요. 전세를 조금 싸게 맞춘다 그러면 일억 오천 이상의 자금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칠 타입을 보게 되면 최소 불러지는 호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부터 나오고 있고요. 여기 분양가가 뭐 팔억 삼천오백인데 이것저것 다 더해서 한 팔억 육천이라고 잡으면 최소 깔려있는 게 한 삼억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 view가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삼억보다는 조금 더 높게 보셔도 괜찮아요. 뭐 어쨌든 팔십사 타입을 넣든 이 백칠 타입을 넣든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자금적으로 여유로우신 분들이라면 백칠 타입 노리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단 송도에서는 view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천일 동 이천백사 호의 경우에는 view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앞에 아파트 단지가 하나 있긴 한데 여기 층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십 층이 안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학교 부지이기 때문에 건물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실에서 봤을 때 이 골프장 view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삼백이 호의 경우에는 저층이다 보니까 단지 view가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송도는 대형 평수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은 곳이기 때문에 여유 되시는 분들은 백칠 타입 노려보시고요. 자금적으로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 삼 층 팔십사 씨 타입 노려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거래된 백칠 타입이 십일억 오천만 원이었고요. 그리고 두 평 정도 더 큰 백십사 타입의 경우에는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입지도 한번 볼게요. 입지 보면 송도 프라임뷰 이십 블럭이 여기에 위치하고 남서쪽에는 골프장, 그리고 북서쪽에는 호수공원, 그리고 북동쪽에는 센트럴파크가 위치합니다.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도 위치해 있고요. 송도 내에서 입지가 괜찮습니다. 그럼 나중에 지티엑스비가 생기는 인천대 입구역하고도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진 않아요. 자, 한번 거리 한번 재보겠습니다. 직선거리로 보게 되면 뭐 대략적으로 일 킬로미터 반경에 있고요. 그리고 걸어서 가게 되면 도보로 대략적으로 한 이십 분, 대중교통을 이용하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송도 내에서 가격 분위를 보게 되면 지금 이 파란색이 가장 비싼 곳이거든요. 더샵 송도 프라임뷰가 평당 가격 이천칠백팔십육만 원으로 송도 신도시 내에서도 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을 보면 two bay 타워형으로 나와 있고요. 거실 양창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백칠 타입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평면으로 나와 있네요. four bay 판상형입니다. 침실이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칠월 사일이고 청약 접수 기간은 칠월 구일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칠월 십이일에 바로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청약 꼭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에프 십구 다시 일 블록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게요. 에프 이십 블록이 훨씬 더 좋습니다. 에프 십구 블록에는 인천 거주자만 청약이 가능하고 분양가가 조금 더 비싸기 때문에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 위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